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의대 열풍 지금 한참 뜨겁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대를 가기를 열망하시는데요. 오늘 그래서 특별한 분을 모시고 의사가 되기 위한 모든 것들 궁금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김수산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40대 대한의사협회 회장을 지낸 최대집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앞으로 의사가 되고 싶어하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제가 도전 의사길이라는 책을 썼고, 그래서 그 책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나눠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최대집 대한의사협회 전 회장님은요, 좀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20대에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시고, 그리고 30대에 한양대학교 서양철학으로 또 석사를 전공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의사가 되고, 그리고 그 의사로서 또 어떤 역할들을 우리가 도덕성을 가지고 함께 이 사회가 풀어가야 하는 문제점들에 대해서도 오늘 자세한 이야기들, 모든 궁금증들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사실 의대에 들어가기가 굉장히 하늘의 별을 따는 것보다 어렵다라는 <laughs> 얘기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의대에 가기까지 또 공부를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주요 선진국이라고 하는 뭐 미국이라든지 뭐 캐나다 또 일본 여러 나라들에서 사실 이제 의대 의과대학에는 가장 우수한 이공계 인재들이 가는 게 현실이거든요.
네. 네.
미국에서는 이제 메디컬 스쿨이라고 해서 우리말로 치면 의학 전문대학원, 예전에 그런 시스템을 한 번 좀 잠깐 유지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4년째 대학을 졸업하고 그 졸업자들이 이제 메디컬 스쿨을 들어가게 되는데 너무나 많은 우수한 인재들이 몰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에 그 신조어까지 생겼습니다.
네.
Pre-medical syndrome이라고.
네.
그래서 많은 이공계 일반 대학들에서 다 유수의 어떤 좋은 대학들이죠.
네.
거기서 그 자기들 전공 공부는 소홀히 하고 자꾸 의대로 메디컬 스쿨로 가기 위한 공부에만 매진하면서 이쪽에 어떤 많은 학력이 떨어진다.
네.
Pre-medical syndrome이라는 그런 말이 생겼을 정도로. 그래서 미국에서도 어떤 그런 현상이 일반화되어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는 사실 그것보다는 조금 더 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공계뿐만 아니라 특히 이제 고등학교에서 가장 높은 성적을 받고 가장 우수한 인재들이 의대로 쏠림 현상이 너무나 과도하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사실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이죠. 네.
네. 근데 사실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 우수한 인재가 몰릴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초등학교부터 사실은 우리가 많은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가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은 또 가지고 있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우리 초등학생부터 많은 학생들이 의대반에 학원도 들어가기도 하고 공부를 하는데 좀 지금 꿈나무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의사가 되고 싶어요 하는 중고등학생들 이렇게, 그리고 초등학생부터 많은 친구들이 의사가 되고 싶어 할 텐데 좀 의사가 되기 위한 공부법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일반적으로 이제 그 의사가 되기 위한 공부법은 사실 의사가 돼야 되겠다, 의과대학에 들어가야 되겠다 생각하는 청소년들은 이미 상당히 그 성적이나 뭐 노력이나 성실하기도 하고 그런 학생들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미 본인만의 공부법들을 많이 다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네.
하지만 이제 제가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저는 <clears throat> 91년도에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들어갔는데 당시는 이제 입시제도고 학력고사였단 말이에요. 시험 한 번 봐서 그걸로 다 결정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제 딱히 누구한테 배울 만한 사람이 없어서 독학하다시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책을 갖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청소년들 학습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자기가 학습하려는 의지를 아주 강하게 갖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네.
결국은 이 공부한다, 학습한다, 또 연구한다는 하는 것은 혼자 책을 가지고 결국은 아주 뚜렷한 정신으로 아주 강한 의지를 가지고 책을 읽고 이해를 하고 생각하고 추론해내고 새로운 어떤 가설이나 이론을 만들어내고 그런 결과물을 가지고 실험실에 가서 실험을 하고 굉장히 고독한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학습하려는 의지와 동기가 스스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런 동기를 가지고 학습 시간이 길어야 돼요.
네.
이 사람 일이라는 것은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뭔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짧은 시간 공부해서 내가 큰 성과를 얻겠다. 이것은 애초에 성립될 수가 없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장 많은 충분한 시간을 학습 시간을 일단은 확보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충분히 자고 먹고 간단한 어떤 운동하고 이런 좀 즐거운 일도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렇게 하면서도 가장 많은 충분한 시간을 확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충분한 시간을 확보한 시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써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6시간 동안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는데 6시간 동안에 한 50분 공부하고 20분은 나가서 친구하고 스마트폰 하고 또 한 10분은 음악 듣고 또 10분은 차 마시면서 친구들하고 대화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실제 독서실에 있었는데 실제 공부한 시간은 3시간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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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떠오르네요.
<laughs>
<laughs> 저의 생활을 보셨나요?
아니, 그것도 사실 나쁜 방법은 아니, 나쁜 일은 아닌데, 이제 저는 공부의 효율성이라는 측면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6시간이 있다 하면 거의 6시간 동안 아주 짧은 시간 빼놓고는 거의 다 학습에 투입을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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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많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쓴다.
음.
예, 이게 일단 학습을 잘하는 그게 가장 척경입니다.
음. 네. 네.
다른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학습 의지다. 그래서 내가 정말 공부를 하겠다. 그리고 내가 궁금한 걸 해결해 나가겠다라는 학습 의지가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제 학습 시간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예, 예.
사실 요즘 청소년들이 이제 예전에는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요즘 청소년들이 스마트폰 그리고 어떤 게임들 기술 중독에 굉장히 많이 <laughs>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예,
기술이 발달한 나라에서 이제 중독이 되어 있는데 학습 시간을 오래 가져가고 의지를 갖기가 굉장히 힘든 환경입니다.
예,
엄마랑 또 이렇게 실랑이도 벌이게 되고요.
예.
그래서 혹시 자녀가 있다면 이렇게 학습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선생님만의 어떤 노하우가 있나요?
예.
자녀에게 이렇게 권해주는?
예, 저는 이제 그 아들이 하나 있는데 좀 늦게 낳았어요.
네.
그 결혼도 늦었고 그래서 이제 11살 초등학교 5학년인데 뭐 지금 초등학교 5학년짜리한테 뭐 공부를 많이 해라 뭐 이렇게 하는 것은 조금 바람직하지가 않고 저는 뭐 공부 많이 해라 그런 얘기를 하진 않는데 단지 이제 제가 얘기하는 것은 저희 아들도 당연히 게임하고 뭐 콘솔 게임도 하고 뭐 스마트폰 요즘 스마트폰도 다 영상을 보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스마트폰 사용도 많이 하고 하는데 저는 이제 막 딱딱 정해놓고 이게 아니라 네 스스로 자꾸 그런 말을 반복합니다.
음. 네. 네.
게임은 하긴 하되 스스로 어느 정도 딱 제한을 해라.
음.
네가 하고 싶은 날, 또 시간도 뭐 1시간이면 1시간, 2시간이면 2시간, 일주일에 이 일이 학습하는 데나 건강에 해치지 않도록 스스로 저는 여기서 자율적으로 이게 통제할 수 있는 역량을 길러줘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부모가 뭐 너는 이번 달에 이번 주에는 딱 2시간만 해. 그 2시간을 하게 되면 뭐 가령 용돈을 더 주겠다.
네. 네.
뭐 이런 말 그대로 당근과 채찍 이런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꾸 타율적인 방법으로 부모 말에 따라서 그걸 일방적으로 뭐 듣고 그 지시를 이행하고 이런 방식은 저는 교육상으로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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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다 그런 어떤 인프라는 갖춰주고 저는 게임기도 제가 다 이렇게 저렇게 해주고 뭐 게임도 막 거기다 몇백 개 넣어놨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제가 다 사서 넣어놨어요.
네.
그래서 야, 마음대로 하라고.
<laughs> 예.
근데 알아서 자율적으로 스스로 어떤 통제를 해야 된다.
음. 네. 음.
스마트폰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자율권을 주되, 그러니까 이 모든 넓은 범위의 자율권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를 너가 한번 해봐라 라고 이제 범위를 좀 좁혀주면서 조절할 수 있게끔, 그래서 초등학교 때 그렇게 좀 자기 스스로 내 시간을 관리했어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끔 이런 방법으로 지금 공부를 이제 할 수 있게끔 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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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